드디어 자격증이, 아, 안타깝지만 이게 떨려, 떨어지신 분이 <laughs> 있, 있을 것 같아요, 없을 것 같아요, 사장님? 아, 진짜요? <laughs> 다 전원 합격하셨습니다. 오, 박수 한번 주시죠. 뭐 오 점 차이 막 이렇게 있는 분이 두 분이 계셔가지고, 어, 안타까운 현실이 될까봐 했는데 다행히 점수 합산을 해서 거의 뭐 이론으로 한 것들은 거의 다 맞추셨고요. 그 뒷단에 있는 그 주관식 그 부분이 좀 더 약하신 분이 있으셔가지고 다행히 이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자격증이 지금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. 아. <laughs> 이거 아까 사장님 얘기가 뭐예요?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극대화 시키면 됩니다. 이거 이거 대문짝만하게 올려놓고 지금 업력이 소화가 안 되잖아요. 지금요. 업력이 소화 안 되기 때문에 뭐예요? 뭔가 전문성으로 소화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 전문성으로 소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처음에는 이거 사기 아니야? 처음 뭐 사 주 교육으로 알고 있었는데 대표님이 더 가르쳐 주시려는 그 열정 때문에 팔 주를 하게 됐습니다. 많아진 시간 덕분에 더 좀 알차게 많이 손기술이나 그 이론을 습득할 수 있었고 앞으로 성공적으로 CCTV 업계에 정착을 해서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제가 되고 싶습니다.
<laughs>
여기도 좀 걸러.
어, 일단 좀 시원섭섭하네요. 아, 아직 더 배워야 될 것 같은데.
구주 <laughs> 추가경만 지금.
일단 그 기술적인 부분도 되게 많이 배울 수 있었고, 특히 마케팅적인 부분도 되게 도움이 많이 돼가지고 CCTV 기술이 아니더라도 다른 쪽으로도 어, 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네. 우와! 우와! 자,
전혀 경험이 없던 분야다 보니까 막막함이 있었는데 그런 걸 좀 직접 해보니까 몸으로 하는 거니까 아 그런 게 예를 들어서 뭐 사다리로 올라가 보기 이런 건 태어나서 처음 해봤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을 해보니까 예방주사를 맞았달까? 아 이건 뭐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.
안 합니다.
상당히 좀 어려웠어요. 여기 좀 하다 보니까 조금 그, 아, 맛을 좀 알아서 그런지 나름 뭐, 요 최근에 뭐 유튜브를 하나 올렸는데 하나하나 알아가고 뭐, 뭐 나이 오십 넘어가지고 어, 그런 거를 여기서 접하면서 지금 한참 뭐 돈 내고들 배우고 있는 것 같은데 직접 올려보고 이런 또 즐거움, 마침 또 동기들이 너무 또 좋은 사람들이 많아서 궁금하거나 뭐 이래서 조금 도움 받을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우리 대장님한테도 궁금하면 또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여건도 다 있고 든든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앞으로 한번 또 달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
지금 가장 먼저 나셨잖아요.
아, 홍보 입찰이나 이제 블로그 통해서 일 들어와서 해봤는데, 해보니까 처음에는 막막하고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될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, 입찰도 되고 또 일도 해보고 하니까 아, 되는구나 이런 자신감이 생겨서 적극적으로 또 하면 더 잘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소감이 어떠십니까?
언제든지 제가 필요하시면은 제가 들어가서 얘기도 하고.
지금 쉬는 기간 동안에 지금 저희가 아, 이 CCTV 오다를 이제 진행해보고 잘 되면은 뭐, 뭐, 뭐 직장을 그만두고 그만두고 이쪽으로 완전히 뭐 몰빵해야 돼. <laughs> 해야 되, 되지 않나 싶은데요. 직장에서 일하면서 주말에 알바식으로 이렇게 해볼까 하고 그런 노력한 만큼 뭐 잘 될 것 같아요.
지금 팔 주 동안 대단히 고생하셨고 우리 카톡에서 또 해서 또 만나시게요. 아시죠? 고생하셨습니다. 네. 네.